네, 안녕하세요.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셨나요? 오늘은 흥하는 말씨, 망하는 말투에 있는 성공한 사람의 언어 습관이란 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얼마 전 회사에서 해고된 한 사원이 회사를 대상으로 소송을 제기했던 일이 매스컴을 떠들썩하게 했다. 나는 그동안 말없이 충실히 일만 해왔는데 아무 잘못도 없는 나를 상을 주지는 못할 망정 단물만 빼먹고 해고한다는 것은 말도 안 됩니다. 그러나 회사 측의 얘기는 다르다. 항상 투덜거리고 남을 비방하여 더 이상 근무시키면 회사 분위기를 망치게 되어 여러 번 지적을 했는데 도저히 고쳐지지 않아 사표를 받게 되었다는 것이다. 대부분 똑똑하다고 꼽히던 사람이 탈락된다. 한결같이 불평불만이 많고 말이 많으며 아랫사람을 거느리고 다니면서 편 가르기에 앞장섰던 사람들이다. 조직은 혼자 있는 곳이 아니어서 상대를 인정하는 것으로 시작이 된다. 상대를 인정하지 않으면 상대도 나를 인정하지 않는 것이 세상 이치다. 내가 잘났다고 해서 잘난 것이 아니라 남이 인정해야 비로소 잘난 것이 되는데 자기만 최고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그것을 모른다. 지금은 베지밀을 모르는 사람이 없다. 소아과 전문의 정재원 박사가 우리나라에서는 처음 개발한 것으로 알고 있다. 우유는 해로우니 콩으로 만든 베지밀을 먹으라고 대대적으로 광고를 했지만 먹혀 들어가지 않아 회사가 도산 위기에 몰리자 판매 전략을 바꿨다. 베지밀 반, 우유 반을 먹으라는 광고를 했고 이때부터 베지밀에 대한 이미지가 좋아져 이제는 베지밀을 모르는 사람이 없게 되었다. 삼육두유를 비롯하여 여기저기서 많은 두유가 쏟아져 나오게 된 것이다. 우유 중에는 파스테르 우유가 고가 정책을 펼쳐 활기를 띠면서 돈을 벌어 민족사관고를 설립했다. 그런데 어느 날 파스테르 회장이 방송에 출연하여 다른 우유는 고름 우유라고 비방을 하자 우유 시장이 침체기를 맞고 말았다.
파스테르 우유 역시 슬럼프에 빠져 오랫동안 고생을 했다. 이 역시 남을 인정하지 않으면 좋고 나쁘고를 떠나 자신에게도 엄청난 피해가 돌아온다는 것을 보여준 것이다. 서울 명동에 제화점이 나란히 3개가 있는데 보통 한 가게에서 하루 100켤레를 팔았다. 그러던 어느 날 가운데 있는 구두 가게가 빚을 지고 문을 닫자 옆 가게는 신바람이 났다. 적어도 하루에 150켤레는 팔릴 거라고 생각했기 때문이다. 그런데 그때부터 하루에 잘 팔면 50켤레 아니면 그보다 더 저조한 판매가 이루어지자 두 가게가 상의하여 가운데 가게를 살리기로 했다. 그때부터 다시 100켤레가 팔리게 되었다고 한다. 이 원리를 가장 잘 아는 사람들은 식당 경영주들이다. 밥장수를 하다 보면 밥이 모자랄 수가 있다. 그러면 옆 가게에 가서 밥을 빌려오는데 이것이 오랜 관행이 되었다. 나의 오랜 동창 중에 은행원으로 출발하여 행장이 된 친구가 있다. 그는 누구를 만나건 인사말이 뭘 도와줄까? 이다. 도움을 받지 않아도 이 친구를 생각하면 가슴이 뿌듯하다. 크게 된 사람의 말 습관은 확실히 다르게 마련이다. 역할이 변하면 운명도 변한다. 지구는 무대, 그 속에 사는 사람은 배우. 이 셰익스피어의 말처럼 사람들은 각자의 역할을 해 나간다. 너나 없이 하루 5만 마디가 넘는 엄청난 분량의 대사이지만 생각이나 연습도 없이 입에서 나오는 대로 쏟아내다 보면 명연기는 어디로 가고 별 볼 일 없는 삶으로 전락한다. 자기 인생의 주인이 바로 자신이라는 것을 알면 스스로 제작, 감독, 주연을 하면서 행복한 삶을 이끌어갈 것이다. 나에게 주어진 인생을 잘 살 수도 있고 스스로 만든 인생 배역을 살아갈 수도 있다. 모두가 선망하는 연예인들도 인기에 비례하여 그에 따른 스트레스가 엄청나다. 겉으로는 화려하지만 견딜 수 없을 정도의 스트레스에서 벗어나려고 신앙의 길에 접어들어 인생 배역을 180도 전환한 사람도 상당수에 달한다.
탤런트 홍성우 씨는 경제적으로 매우 힘들어도 아무 역할이나 맡지를 않았다. 자기가 맡아서 하는 역할이 자기 인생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친다는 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이다. 그는 자기의 집 응접실에 커다란 태극기를 걸어놓고 아침마다 국기에 대한 경례를 하고 가족과 함께 애국가를 부르며 애국심을 일깨웠다. 방송에서도 의리파 정치인 역할만 고집하던 그는 여러 차례 국회의원에 당선되어 맡은 역할이 어떤 영향을 미치는가를 직접 보여주었다. 그런가 하면 개그 콘서트에서 주로 범인 역할을 했던 한 젊은이가 있었다. 누구나 범인 역할이 즐거워서 하는 것은 아니다. 배역이 주어지니까 하는 것이다. 그는 감초 역할을 단단히 했는데 자동차 판매소에서 벤츠 승용차를 훔쳐 타고 다니다가 붙잡혔다. 그 후 몇 달이 지나 똑같은 일이 또 반복되자 구속되었다. 본인 자신도 왜 그랬는지 모르겠다고 말하는데 배역에 따른 파장이 작용하는 것은 아니었을까? 개그맨 최양락 씨는 꾸준히 탄탄대로를 걷고 있다. 살다 보면 자신의 실수나 잘못 없이 어려움을 겪는 경우가 있다. 새마을 모자를 쓴 최 이장은 시련과 역경 속에서도 괜찮아요를 연발했다. 괜찮다고 말하니 괜찮게 된 것이다. 인생에서도 많은 역할과 배역이 있다. 가정에서는 남편과 아내, 그리고 부모 자식의 역할이 있고 밖으로 직장인의 배역도 있다. 나는 과연 이 배역을 어떻게 소화시키고 있는가를 생각해 보자. 인간은 연약한 갈대와 같지만 생각하는 갈대여서 내면으로 성숙한 명연기를 보여줘야 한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편안하고 즐거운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